대반야경 제2회 서문. 대반야경 제2회서 사문 사문 현칙 현즉 지음 사문현즉찬 관찰에 보건대 중도, 중도에 자신을 맡겨 합치하면 오묘한 법의 궤도, 묘궤를 끝없이 펼치게 되고 그 하나가 어디로 돌아가는지를 일귀 깨달으면 열반으로 인도할 현묘한 나루에 현진 도착하게 되니 어찌 정, 정, 의 문제를 우선으로 하지 않고 깨달음에 이른 적이 있겠으며 현상, 사을 탐구하지 않고 의심을 물리친 적이 있겠는가. 의심이 많아지면 가르침이 저절로 넓어지고 깨달음이 시작되면 살펴보는 것도 더욱 돈독해져서 영취산에서 부처님이 한 말씀을 다시 가리키게 되고 불법을 수호하는 용의 무리를 거듭 찾게 되는 것이다. 관부위계중도, 터묘계어무은, 류상액귀, 양현진어유절 하상불수정이끄보, 즉사이배에, 의번이회자광, 오초이방유도, 소이중지취야, 제구룡중, 불법의 명맥을 잇는 승려들, 해명, 이 서로 모이면, 선연, 선연, 이 으뜸이 되고, 불법을 확실히 알아서 동요치 않는 자들, 법인, 이 무리를 이루면, 묘상, 묘상, 이 맨 앞에 자리한다. 그리하여 그 구별짓는 현상을 뒤흔들어 경계를 보이고, 진리의 세계를 열어서 그 엄정함을 펼치니, 현은 삼천대천 세계를 덮고, 몸은 거억, 거억으로 나누어진다. 그래서 불법의 빛이 자애의 그림자를 넓게 드리워서 육취, 육취에 사는 중생은 점점 조화롭게 되고, 그 소리는 법, 법의 말씀을 일으켜서 시방으로 움직여 알리니 이에 그 수승한 관법, 수관에 놀라고 이제 그 비밀한 가르침, 비장을 희구하게 되는 것이다. 해명상취즉선연거종, 법인이군증묘상단수 기이호구시경, 벽우계엄, 설엄대천, 신분거억 광범자영, 이육칠점화, 성향법원, 이시방동신 기해수관, 방희비장. 어떤 이들은 불법의 자취가 너무 높아 그 무리를 속이는 것이요. 마음, 정, 이 혼란스러워 부질없이 분석한다 라고 말한다. 그러나 이 때문에 예전에 표주박으로 바닷물을 측량하고 대롱으로 하늘을 관찰하는 것이니 려관 바로 병이 크고 깊게 든 것이요. 하루살이 버섯과 쓰르라미, 후이, 균, 가 겪는 시간에 집착하는 것은 결국 한 해의 제사를 망치게 된다 라고 말했던 것이다. 이것은 무릇 천박한 생각과 미미한 재주를 가지고서 오히려 오신통, 오통을 마음대로 부리려는 것이요. 미미한 선행과 하찮은 말재주를 가지고서 실로 천리, 천리에 대응하려고 하는 것이다. 하물며 온 세상의 중생들, 군품을 얻어서 품고, 뭇 신령, 중령을 억누르며 만년 동안 단 한 번의 만남으로 아득히 먼 그 길을 온전히 밝히려는 데 있어서이랴. 이것은 티끌처럼 무한히 넓은 부처님의 나라, 미진찰토를 움직이지 않고도 유람하게 하는 것이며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부처님을 도모하지 않고도 증엄하게 하는 것이니 반야, 반야, 의 지극하고 심오한 경지가 아니면 그 누가 이와 같은 경지에 이르게 할 수 있겠는가? 호귀적고류탄, 정혼저석 고상언활, 순려간지찰, 시변고심, 집후이 균지신, 종기세사 부이천정미술, 유천노통, 소선편언, 실흥천리 황현인군품, 단합중령, 만기일회, 국면극원, 시삼이진 샤토, 부동리유, 항사제불, 불모이증 비반야지지이, 기숙능치차, 이에 십공, 십공, 은 밝게 빛나고, 치려, 치려, 도 낭낭하게 들리니, 비록 번뇌는 빽빽하게 온 세상에 쌓여있고, 저 열반의 피안, 저간, 은 아주 높고 멀리 있을지라도, 헛개비의 꽃술이 피고 지는 것과 다르지 않아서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꿈속의 곱고 추한 모습 같아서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다. 회오리바람이 이는 골짜기에서 메아리가 울리면 칭찬과 비방이 함께 녹아내리고, 달이 뜬 연못에 달빛이 잠기면 외물과 내가 함께 없어지니, 문장이 넉넉하면 이치가 이르게 되고, 마음이 움직여 통하게 되면 깨달음은 영원하게 된다. 시용 십공영쇄, 칠열앙청, 순해치삼행, 저간층형 막부동환예지계락, 불멸불생, 비몽상지연치, 무연무정 표곡투양, 즉예외공소, 월지침색, 증무라구사 문우리에, 감통오영, 모두 85품, 품, 78권이 있으니, 이는 바로 옛 대품, 대품, 반야경과 광찬, 광찬, 반야경 그리고 반광, 반광, 반야경이다. 그런데 대품반야경은 광찬경에 비해 말씀이 배나 풍족하고 더욱 아름다우니, 바로 이 분, 은 대품반야경에 비해 문장이 더욱 갖추어져 있고, 더욱 옳은 것이 분명하다. 불법의 빛을 모아서 보배를 가다듬었으니, 어찌 성대하지 않겠는가. 범유 85품, 78권, 즉 구대품, 광찬, 반광 연대품지어광찬, 사배풍이감이, 증명차분지어대품, 문익구임이정 찬이교보, 기불성여.